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재근티비의 정재근입니다. 오늘은 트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트램은 통상 노면 전차라고 하죠. 도시 철, 도시의 교통을 해결하기 위한 도시철도의 한 형태인데요. 우리가 통상 뭐 장군의 아들이나 이런 영화를 보면 종로에서 청량리까지, 동대문까지 이렇게 그 전차가 이렇게 지나다니는 걸 이렇게 볼 수 있죠. 그게 노면 전차로서 사실은 트램의 원형입니다. 물론 요즘 전 세계에서 운영하고 있는 트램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옛날 육십 년대에 서울 종로를 왔다 갔다 했던 그런 트램보다는 상당히 발달된 형태이지만 원리와 기본 원칙은 같습니다. 대전이 지하철 이 호선을 건설할 필요를 느끼면서 과연 어떤 방식으로 도시 교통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논의가 있었습니다. 가장 많이 논의된 것은 역시 서울의 지하철이 이 호선, 삼 호선, 사 호선 이렇게 계속 나왔던 것처럼 대전도 같은 방식의 지하철을 만들자 하는 그런 논의가 있었습니다. 한편으로 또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지하철을 똑같은 지하철을 만드는 것보다는 다른 교통수단을 한번 논의를 해보는 것이 어떻겠느냐 해서 경전철이라든지 의정부에 있는 뭐 이 고가로 가는 이제 고상전철 이런 것도 논의가 됐었고, 또 트램, 또 세계의 이제 그 유럽 쪽에 트램이 많이 있죠. 우리가 베를린이나 암스테르담이나 비엔나나 뭐 세계 각국을 가면은 이 차하고 이 같이 이렇게 그 다니는 그런 그 전차가 있죠. 어, 버스 한 몇 대 정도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 그걸 이제 우리가 트램이라고 하는데, 아, 그것도 어, 논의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지하철로 하는 것이 좋다, 아니면 트램으로 하는 것이 좋다, 아니면 경, 어, 경전철로 하는 것이 좋다, 뭐 이러면서 어, 장단점 분석을 어, 많이 음, 해왔습니다. 아, 그러던 차에 아, 지난해 드디어 대전이 아, 여러 그, 어, 논의를 거치고 주민 의견도 다 수렴을 해서 트램으로, 어, 차세대, 어, 대전, 그 도시교통의 그 해결 방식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언뜻 생각하면 트램 이렇게 하면은, 어, 사실, 어, 같은 그 정해진 이미, 어, 도로가 정해진 저, 길을 한 그 면을, 한 차선을, 어, 트램이라고 그러는, 어, 전철이 차지하게 되면, 어, 기존의 이 자동차 교통이라든지 이런 것이, 어, 많이, 어, 저해를 받고 또, 어, 차와 전차가 또 사람이 이렇게 섞이면서 여러 가지 그 안전사고나 이런 그 교통사고가 많이 발생하지 않겠느냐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우려, 또 속도가 기껏해야 느릿느릿 이렇게 기어가는 것처럼, 어, 트램이, 어, 버스처럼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 굳이 그런 식으로 할 필요가 있느냐. 어차피, 어, 돈을 투입하는 길에 지하철로 해서, 어, 고속으로 이렇게, 어, 승객을 실어나는 것, 나르는 것이 어떻겠냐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그 찬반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트램으로 결정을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왜 대전이, 어, 차세대 교통수단으로 트램을 결정하게 됐고, 어, 또 트램과 지하철, 또 이 경전철과 그 장단점은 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상식의 차원에서도 한번 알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어, 한번 소개를, 어, 해보겠습니다. 어, 우선, 어, 간략하게, 어, 대전의 트램 사업에 대한 개요를 말씀을 드리면, 어, 크게 서대전역에서부터, 대전, 어, 대전, 어, 도심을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서대전역으로 들어오는 순환형 노선이 되겠습니다. 대전 지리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 잘 이해가 가지 않겠습니다만은 우선 그렇게 순환형으로 만든다라는 걸 한번, 어, 아시고, 이천이십칠 년에 완공을 목표로 해서 약 칠천오백억 원의 사업비를, 어, 투입을 한다. 그리고 길이는, 어, 약 삼십칠 킬로미터, 어, 이렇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올해부터, 어, 설계를, 어, 시, 시작하고, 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착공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어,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대략 지도를 보시면, 어, 지금 이 이 녹색 선이 지하철 일 호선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세종이고요. 어, 세종 가기 직전 그 경계선인, 어, 옆 반석까지 이렇게 어, 지하철이 있고, 이것이 어, 대전 도심을 관통하면서, 어, 여기가 대전역이고, 어, 이쪽에 이제 시청, 또 정부청사가 이렇게, 어, 정부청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지나서 이렇게 해서 와서 유성을 지나서 정부청사, 둔산 신시가지라고 그러죠. 여기 시청을 지나서, 어, 이렇게 대전, 서대전 내거리를 지나서 대전역을 지나서 이렇게 동구 쪽으로 이렇게 가는 노선인데요. 이걸 이제 이 호선을 만들면서 이, 이 순환 라인을 서울 지하철 이 호선처럼 이 순환 라인을 만들 때 이걸 지하철로 하자는 그 논의가 많았습니다. 결국은 어, 트램으로 하기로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어, 한 바퀴를 이렇게 돌지요. 그래서 이 기존에 있는 그 도로 위로 말하자면 전차가 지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왜 트램으로, 어, 결정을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램이라고 그러는 게 이제 노면 전차인데 도시철도의 한 종류입니다. 그래서 도로에 설치된 레일을 따라서 자동차와 도로를 같이 쓰는 거지요. 또는 뭐 경우에 따라서는 별도의 그 전용 도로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주로 수송하는 전기철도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도로에서 직접 승하차를 합니다. 그래서 접근성이 좋고 노약자와 임산부, 장애인 등 교통약자 이용이 편리한 교통수단이지요. 지하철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지금도 서울에서는 그 엘리베이터를 어, 만들고 있는 어, 역이 있죠. 어, 제, 제가 살고 있는 어, 노원 어, 중계역 같은 경우에도 얼마 전에야, 어, 한 이, 삼 년 전에야 비로소 어, 엘리베이터가 만들어졌고, 또 에스컬레이터는 계속 만들고 있는 중이죠. 이건 다, 어, 교통약자들이 그 접근성을 이, 어, 도시철도, 어, 지하철이 가지고 있는 그 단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트램은 당초부터, 어, 그런 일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미 노면 전차라고 그러는 것은 이미 법에, 어, 이렇게 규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과거, 현재의, 어, 트램 개념의 변화. 그래서 최근 트램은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활발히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어, 과거 국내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종로에서 동대문까지 왔다 갔다 하던, 어, 그런, 어, 노면 전차와는 많은 차이가 있다. 과거와 달리 현재의 트램 궤도는 단순히 도로 위에 설치한 것이 아니라 대개는 독립적으로 분리돼서 소음과 진동이 완화된 형태의 현대적 선로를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차량의 외관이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그리고 승차감이 우수한 특징을 가지고 있고, 제일 이제 매력적인 것은 도시 재생과 같이 전반적인 도시 환경과의 조화가 중시된다는 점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 이렇게 옛날에 노면 전차, 얘기하는 그 전차하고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노면 전차의 그 개념 변화 이렇게 설명이 돼 있는데, 어, 인프라 이용 측면에서 과거에는 어, 어, 도로 교통수단과 공유를 하고 자동차 운행을 좀 방해를 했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현대는 전용 노선을 이용하면서 도로교통에 대해서 우선권을 부여해서 아, 굉장히 그 편리하다. 도심 설치의 측면에서는 뭐, 어, 요새 트램은 도심 재생이나 재개발 수단으로 어, 각광을 받고 있다. 예를 든다면은 어, 도시 위에서 트램이 지나가면서 내리는 트램의 어, 주 어, 정차역을 중심으로 해서 어, 상권이 굉장히 활발하게 발달하고 있다. 왜냐하면 트램은 이 저상으로 이 승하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물건을 사가지고서도 어, 웬만, 웬만해서는 아주 쉽게 예, 이 트램을 이용하고 이동할 수가 있어서 별도의 어, 승용차를 자가용을 이용해 가지고 물건, 어, 장을 봐야 되는 그런 부담을 어, 줄이기 때문에 어, 이, 이 상권을 활성화시키는 데 굉장히 좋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뭐 이제 되게 이제 기술적인 그 내용인데요. 어, 비용의 측면에서는 어, 기술이 이렇게 그 발전이 되면서 지금 비용도 상당히 많이 절약이 되고 있다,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구십팔 년에 대한제국이 미국과 합작해서 한성전기회사를 설립해서 그해 십이월에 서대문 청량리 구간에 노면전차를 운영, 운행을 했, 했습니다. 이후에 이제 부산하고 평양에도 이제 건설이 되었었지요. 천구백십 년 이후에 이제 노선이 용산, 원효로, 뭐 왕십리, 노량진 등 외곽지대로 확장되었고, 천구백사십일 년에 폐지가 될 때까지 총 사십 킬로미터, 사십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을 운행했습니다. 여기 사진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영화에 보는 그런 내용들 보시죠. 어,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이 트램 기술에 대해서 상당히 선진화되어 있습니다. 무가선 어, 저상 트램이라고 해서 한국철도기술연구원에서 개발한 어, 이 기술인데, 세계 최대 용량의 전지를 탑재해서 한 번 충전하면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한 그런 기술을 개발을 했고, 현재 충북 오송에 시험선을 구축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어, 대전이 왜 트램을 어, 도입을 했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대전시의 교통 여건은, 지상교통 여건은 상당히 다른 대도시에 비해서 어, 아직까지는 어, 괜찮은 편입니다. 현재 어, 차량 등록 대수가 이천십팔 년에 육십칠만 대에서 십 년간 연평균 이 점 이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도로 연장은 연평균 영 점 팔이 퍼센트 증가해서 여전히 다른 도시와 마찬가지로 지상교통 여건이 악화되고 있지만, 그에 반해서 그래도 여전히 도로 여건이 좋은 상황이라서 개인 교통, 즉 승용차와 이 택시의 교통 분담률이 칠십사 퍼센트로 굉장히 높고 대중교통 분담률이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대전시는 대중교통에 비해서 자동차를 많이 이용하는 도시라서 앞으로 도입될 대중교통은 결국은 한정된 도로 용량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또 앞으로 늘어나는 자동차 수요를 줄일 수 있는지 그런 그 역할을 해야 된다는 측면에서 많은 연구가 있어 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결과 트램이 결국은 해답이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린 겁니다. 트램은 자동차 이용을 줄이고 쾌적한 대전을 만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요, 요런 이거 인포그래픽스는 어, 저희 대, 연구원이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트램을 도입하는 이유는 트램 한 편성의 버스 세 대 또는 승용차 백칠십사 대를 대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정된 도로와 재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따라서 교통 수요 관리 관점에서 볼 때 트램은 승용차 수요를 대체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수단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림에서 보면은 트램 한 편생, 한 편생은 버스 세 대를 대체 가능하고 승용차를 무려 백칠십사 대를 어, 이 그 교통 어, 대체 효과를 낸다. 이천삼십 년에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가 어, 전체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이를 위한 교통수단 마련이 필요한데, 장애인, 임산부 등을 포함하는 어, 교통약자를 고려한 교통수단이 필요하다. 그런 측면에서 트램은 상당히 장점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우리나라 다른 지자체에서도 이 트램 도입을 많이 추진하고 있는데요. 대전뿐만 아니라 서울, 하남, 인천, 수원, 성남, 부산 이렇게 해서 지금 트램에 대해서 많이 도입을 그 계획하고 있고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뭐 다른 나라 뭐 트램 이미 많이 도입돼서 활용이 되고 있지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베를린에서 근무를 할 때 트램을 그 경험을 직접 이렇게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어, 트램은 전 세계 삼백팔십여 개 도시에서 이천삼백 개 이상의 노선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 이들 도시에서 아주 선호하는 그런 교통수단이지요. 어, 최근에 사람 중심 교통체계 구축의 필요성이 제기가 되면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유럽의 도시들을 중심으로 해서 점차 어, 과거의 그 노면 전차 시대에 했던 그런 전, 그 전차들이 이제 기술이 개선이 되고 발달하면서 다시 부활하기 시작해서 현재 그 유럽 쪽에서는 뭐 대표적인 도시의 대중교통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죠. 어, 암스테르담에서도 저는 그 트램을 직접 그 도심지에서 그 고호 박물관까지 트램을 이용한 적이 있는데 상당히 불편하지 않고 편리하게 이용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트램을 운영하는 해외 사례를 살펴보면 아, 매력적이고 활기 있는 도시 건설을 지원하고 대중교통 기능을 강화하는 것, 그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스트리아의 비엔나, 호주의 멜버른, 일본의 오사카, 캐나다의 캘거리, 호주의 시드니, 캐나다 밴쿠버, 토론토, 도쿄, 코펜하겐, 뭐, 어, 호주 애들레이드 이런 데 다 어, 트램을 이용을 하는데 어, 세계에서 어, 살기 좋은 도시로 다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트램의 장점을 보면 트램은 우선 친환경적이라는 거죠. 트램은 지속가능성 또 녹색 성장에 부합하는 교통수단이죠. 트램 도입으로 자동차 이용을 줄이면 지정체 완화를 통한 사회적 비용, 환경 비용 감소로 이어지게 되고, 자동차의 그 과다 사용으로 인한 소음이나 대기오염 증가가 야기하는 이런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고, 트램은 전기를 동력으로 운행하는 대중교통수단이기 때문에 온실가스, 미세먼지, 대기오염 물질을 어, 배출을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편리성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우선 지하나 고가의 구조물 없이 차량 자체로 직접적, 직접 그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 어, 등을 그 수직 이용, 필요하지가 않죠. 그래서 이용자의 교통수단에 대한 접근성을 향상시키는, 어, 그런, 어, 차량, 아, 그런 그 교통수단이다. 또 트램은 도로하고 차량 바닥까지 높이가 이십, 삼십 센티미터밖에 안 됩니다. 이 저상, 어, 승하차가 가능한 차량이죠. 그래서 일반 시민은 물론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어, 어린아이들, 이런 그 교통약자가 편리하게 타고 내릴 수 있다. 이게 아마 그 무엇보다도 큰 그 장점일 수가 있습니다. 음. 또 승차감이 좀 좋다, 이런 것도 우리가 저 장점으로 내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이 도시 재생에 기여를 한다. 에, 트램이 이제 도입이 되면은 전반적으로 이제 보행 여건이 증진이 되고 특색 있는 개발을 유도하고 길가에 이제 상권이 활성화되죠. 도시 경관도 증진이 되고, 그래서 에, 트램이 상용화되는 어, 도시의 관광객들에게 이색적인 볼거리를 제공하는 관광 자원으로 그 활용이 가능하다. 이런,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프랑스의 뭐 스트라스부르라든지 미국의 디트로, 디트로이트. 어, 예, 제가, 음, 디트로이트 트램도, 어, 경험을 했습니다. 에, 제가 미국에서 공부를 할 때 디트로이트가 제가 살던 지역하고 아주 가까워서 늘 방문할 때는 그 디트로이트 내부에서 이동할 때는 트램을 이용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트램의 장점 또 하나 이제 경제성이죠. 예. 중량 전철 위주의 건설, 즉 서울과 같이 이런 건철, 건설은 어, 무엇보다도 막대한 그 건설 비용 또 운영 비용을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근데 트램은 한정된 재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어서 트램 일 킬로미터당 약 이백억 원 내의 건설 비용이 소요되는데, 이거는 지하철의 육분의 일, 경전철 또 고가전철의 약 삼분의 일 정도 수준에 해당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트램의 일 인당 운송 비용은 일 점 사칠 유로, 어, 버스는 일 점 구삼 유로, 그래서 수송 인원당 비용은 또, 어, 트램이 다른 유사한 그런 교통수단보다 적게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대, 이건 뭐 대, 어, 대전의 트램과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뭐 질문이 있는데요. 트램의 정거장 위치 명칭은 언제 결정되나요? 그런데 이건 이제 지금 이제 대략적인 그 위치는 나 대략적인 이제 저 위치만 얘기돼 있고, 어, 명칭이나 정확한 위치는 앞으로 설계를 하면서, 어, 시민들의 의견을, 어, 들으면서 이렇게 결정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디자인 어떻게 결정되나요? 이런 또, 이런 또 것에 대해서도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해외에도 이제 좀 방문을 하면서 계속 그 저 사례를 수집을 하고 있지만은 무엇보다도 시민의 의견이 중요하기 때문에 시민 공론 과정을 거쳐서 전문가 자문을 통해서 이렇게 디자인이 결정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제일 이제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공사할 때 한쪽 노, 노면을 이 저 레일을 깔고 이렇게 그 시설을 하려고 그러면은 교통 정체가 이루어지지 않느냐 이런 걱정 많이 하시죠. 물론 교통 정체 발생합니다. 그렇지만은 아, 이게 건설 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지하철이나 이런 그 고가 방식에 비해서 건설 기간이 짧기 때문에 어, 뭐 불편이 발생하더라도 예, 그 기간을 최대한 좀 단, 단축시킬 수 있다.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그 실시 설계, 기본 설계 과정에서 어, 단계별로 상하행선을 단계별로 시공을 하고 또 구간별로 여러 가지 교통처리 계획을 만들고 우회도로도 확보를 하고 하는 여러 가지 주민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그런 방안을 좀 강구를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도시재생 또 관광 활성화 효과는 어느 정도 되느냐 이런 또 질문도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 이미 트램을 어, 활용하고 있는 그 나라의 사례를 보면은 도시재생 또 관광 활성화의 촉매 역할을 하고 있는 있고 많은 효과를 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램은 단순한 그 교통수단을 넘어서 지역의 명물로 어, 자리매김을 하고 어, 독특한 차량 디자인을 통해서 전반적인 관광 수요를 견인하는 역할을 어, 하고 있다. 대전시의 경우 도시 고유의 특징 정체성을 담아서 어, 잘 디자인을 한다면 트램 자체로 관광 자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특히 노선이 아주 그 저 도시를 이렇게 가로지르면서 군데군데 어, 이 저 매력 포인트에 접근이 가능한데 이를 지나기 때문에 더더욱 이렇게 그 저 관광이나 도시재생 활성화 효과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램 건설로 인한 경제적 효과는 어느 정도 되냐 이런 또 궁금성에 대해서는 어, 대전시의 경우에는 약 칠천백삼십사억이 원의 그 생산 유발 효과, 그리고 어, 칠천 명 이상의 고용 유발 효과를 볼 수가 있지 않느냐 이런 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교통사고 많이 발생하지 않겠냐 하는 그런 음, 우려는 어, 당연히 어, 있죠. 그래서 어, 프랑스가 사고 자료를 분석한 결과 신규 트램 노선의 도입 이후에 오 년간 사고가 증가를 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 년 지난 시점부터 이 차츰 감소하는 추세를 어, 보였고, 어, 사망자나 부상자의 비율을 살펴보니까 사망자는 전체 사상자 영 점 오 퍼센트이고 중상자는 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다. 그래서 어, 트램을 건설하고 나서 무엇보다도 이 안전과 관련돼서 이 교통사고를 어떻게 어, 줄이냐의 문제는 우리가 다 같이 고민을 하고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될 아니냐 이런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트램에 대해서 어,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봤고요. 꼭 어, 대전시의 그 트램뿐만 아니고 트램이 어, 전 세계적인 추세이고 또 우리나라에서도 대전뿐만 아니라 다른 대도시에서도 어, 계속 추진하고 있고, 그것은 어, 가장 친환경적이고 또 사람과 교통시설 또 이 경제가 또 공존하는 아주 좋은 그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어, 트램, 우리가 외국에 가면 어, 꼭 그 관광 어, 상품으로 우리가 꼭 필요치 않더라도 한 번씩 타봤던 어, 그 트램을 어, 이제 우리 대전에서도 이렇게 도입을 하면서 이 앞으로 몇 년 뒤에는 우리가 이제 한번 우리 생활 속에서 늘 트램을 이용하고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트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앞으로 어, 대전시의 어, 여러 가지 그 정책, 주요한 정책에 대해서 시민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것에 대해서는 꼭 그 정책 그 자체뿐만 아니고 이 상식적인 측면에서도 어, 도움이 될 만한 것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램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봤습니다. 예, 고맙습니다.